비만 환자의 만성 염증을 낮출 수 있는 식이 요법에 관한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일부 식이 요법이 단핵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켜 만성 염증을 줄이고 장내 박테리아를 변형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식품과학 저널에 실렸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 비만율은 지난 30년 동안 2배 이상 증가했다. 전 세계적으로 성인의 약 16%가 비만이며 미국과 같은 고소득 국가에서만 문제되었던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중소득 국가에서도 만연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기준에 따르면 키와 몸무게를 기준으로 한 체질량 지수가 25를 넘으면 비만으로 정의하고 있다. 비만은 체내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로 제2형 당뇨병과 고혈압, 심장병 등 여러 질환의 위험 요인이다. 특히 비만 환자의 과도한 지방은 염증성 물질을 만들어 만성 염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연구진은 체질량 지수가 30에서 50인 18에서 60세의 참가자 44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다. 연구 참가자는 만성질환이나 정신질환을 앓고 있지는 않았으며 연구진은 참가자를 4개 그룹으로 나누어 2개월 동안 서로 다른 식단을 제공했다. 또한 연구진은 참가자들의 혈액 샘플을 수집하고 체성분을 분석했다. 연구진은 샘플에서 단핵구를 분리하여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평가했으며 대변 샘플을 통해 장내 미생물 군집을 분석했다. 연구 결과 칼로리 제한, 간헐적 단식 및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한 참가자에서 단핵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상당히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장내 박테리아 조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연구진은 덧붙였다. 연구진은 일부 식이 요법을 통해 비만 환자의 만성 염증을 줄이고 장내 미생물 군집을 개선시킬 수 있다고 결론지었다.